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신동입니다. 어, 우수하고 똑똑한 아이들 잘 키워야 되겠죠? 어, 늘 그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어, 늘 엄마들 걱정이 굉장히 많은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아이들을 긴 안목에서 키워나가도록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함께 키워야 될 때입니다. 함께 키워야지 혼자 힘으로는 이 우수한 아이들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같이 이제 키워나가는 그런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카페에 참여하고 계신데요. 질문도 하고 저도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들어가서 어, 질문에 또 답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재 아이들의 학습 유형을 찾아 학업 성취를 극대화하자라는 겁니다. 학습 유형을 찾아내서 어, 학업 성취를 극대화하자는 겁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복잡한 그런 사회 환경을 접하게 됩니다. 사회 환경에는 단순한 것도 있지만 굉장히 복잡해요. 그리고 사람은 인지라는 걸 하게 됩니다. 태어나면서 바로 인지. 인지라는 게 뭐냐면 세상을 알아나가는 힘이죠. 세상을 아는 능력을 인지력이라고 그래요. 인지. 우리가 사람이 눈만 뜨면 뭔가 정보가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귀로 정보가 들어오잖아요. 우리 여러 가지 정보, 음식을 먹으면 맛을 알게 되는 거죠. 그걸 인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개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아이들은 정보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어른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근데 아이가 태어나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방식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 가요. 아빠와 엄마의 정보 처리 방식이 다르고 정보를 인지하는 방식이 달라요. 정보를 인지하고 처리하거든요. 인지하고 처리해요. 근데 정보를 지각하고 인지한다는 거죠. 정보를 지각한다, 인지한다는 그런 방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굉장히 많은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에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하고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으로 나눠가지고 제가 한 네 가지의 그 학습 유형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째, 정보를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그런 지각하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사람은 그래서 하나는 첫째, 첫째는 뭐냐면 바로 경험학습 유형입니다. 경험학습 유형. 경험학습 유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직접 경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직접 경험해 가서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 보면요, 자꾸 들여다봐요. 가서 이렇게 뭔가를 막 들여다보고 막 관심을 가지고 직접 보는 걸 좋아하는 거죠. 직접 보는 거. 그래서 그리고 활동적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활동적이야. 막 움직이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또 사람들과 더불어 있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상호작용을 굉장히 잘합니다. 상호작용을 잘하고 물어보고 뭐 대답하려고 하고 또 막 물어보는 게 많아요. 이런 아이들을 직접 경험학습, 직접 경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경험학습 유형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정보를 인지하는 그런 방식에 있어서 직접 하는 거, 그러니까 경험을 통해서 직접 하는 그런 학습 유형을 가진 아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추상학습 유형이라는 게 있어요. 추상학습 유형. 추상학습 유형이라는 게 뭐냐면, 아, 지금 방금 전에 설명드린 거와는 조금 다르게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머릿속으로 만들어내는 걸 좋아하고 논리적 사고를 좋아하고 생각하는 걸 좋아해요. 또 때로는 추상적 사고, 좀 어렵죠? 이 추상적 사고하는 걸 좋아해요. 구체적인 사고가 아니라 추상적인 사고를 좋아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막 활동하는 것보다는 혼자서 조용히 머릿속으로 뭔가를 생각하고 책을 보고 어떤 논리를 찾아나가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주로 어떤 그 지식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론을 만드는 거죠. 이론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냐요. 여러 정보가 들어오면 그 정보가 잘 정리된 거를 뭐라 그러냐면 우리는 지식이라고 그러잖아요. 정보. 정보는 아직 정리되지 않은 상태죠. 그 다음에 지식이 정리돼, 지식이 있잖아요. 정리되면 지식이 되고요. 그 지식을 가지고 여러 개를 묶어가지고 어떤 예측을 가능하게 만들어낸 어떤 그런 틀을 우리는 이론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공부를 잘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되게 이런 형이 되게 많죠. 그래서 두 가지 정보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정보를 인지하는 방식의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험학습을 하는 그런 유형이 있고 하나는 추상적인 학습을 하는 그런 유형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어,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 정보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인지하는 게 아니라 정보를 처리하는 그런 방식이 있는데요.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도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그런 유형을 뭐라고 할 수 있느냐면은 직접 처리 유형이에요. 정보 처리 유형이야. 정보를 직접 처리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어, 내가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직접 내가 해야 돼. 활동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뭔가를 만져보고 쌓고 가서 직접 실험을 막 해보는 거를 좋아해요. 실험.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자꾸 바꾸는 거, 그 다음에 또 새롭게 만드는 거, 이런 거를 직접 체험으로 처리를 하는 거를 좋아하는 그런 유형의 아이들이 있어요. 이건 좀 보면 어떤 뭐 문제 해결을 잘하죠. 문제 해결을 직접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 보면요, 엄마를 이렇게 데리고 다녀요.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아이가 엄마를 데리고 다녀요.
그리고 또 우리 연구소에 오는 아이 중에 보면은 엄마를 시켜요. 아이가 엄마를 시켜. 엄마가 아이의 말을 잘 들어줘요. 이런 유형이 바로 뭐냐면 직접 정보를 처리하는 유형이에요. 그리고 뭔가를 막 손으로 하려고 그래요. 뭔가를 하려고 그래. 이런 형태의 아이들이죠. 이걸 직접 처리 유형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직접 처리 유형이 있고 또 그와 대비되는 게 뭐가 있겠어요? 간접 처리 유형이에요. 간접 처리. 정보를 처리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하는 거예요. 직접 내가 손으로 만지거나 신체적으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로 생각해요. 머릿속으로. 어떤 아이들 보면 어, 수학 문제도요, 막 이렇게 손으로 풀지 않고 머릿속으로 자꾸 수학 문제를 하는 아이가 있어요. 머릿속으로. 문제를 머릿속 이렇게 보면서 생각을 다 하는 거죠. 어떤 아이들은 답만 써요. 문제를 머릿속으로 다 하고 답만 써. 또 관찰하는 거를 선호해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보고. 직접 뭘 하질 않고 보고 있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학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노는 게 아니거든요. 정보를 처리하는 거예요. 정보를. 그 다음에 또 정보를 수집해요. 머릿속으로 정보를 많이 수집해서 머릿속에다 가득 두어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정보를 처리하는 그런 유형도 있고요. 직접적으로 정보를 처리하는 그런 유형도 있어요. 정보를 처리하는 유형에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정보를 인지하는 방식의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 정보를 인지하고 처리하는 네 가지 유형이 사실 이렇게 합쳐져요. 어떻게 되냐면은 어떤 사람은요, 이제 정보를 인지하는 방식은 경험학습 유형으로 하는데, 어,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은 직접으로 할 수도 있고 간접으로 할 수도 있어요. 직접 처리 유형으로 할 수도 있고 간접 처리로 할 수 있어요. 또 어, 추상학습으로 정보를 추상적으로 받아들이는 거를 인지하는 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또 직접적으로 정보를 처리하거나 간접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사실은 기본적인 틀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우리는 경험학습 유형을 하는 그런 경험학습을 좋아하는 그런 아이가 사실은 직접 처리를 할 수도 있고 간접 처리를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다시 거기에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추상학습 유형을 하는 그런 사람인 경우 다시 직접과 간접이 있어서 정보를 인지하는 유형 두 가지, 정보를 처리하는 유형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학습 유형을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우리가 이렇게 우리 아이는 과연 학습을 어떻게 하나, 학습 유형을 어떤 유형을 가지고 있나, 이런 걸 한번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이걸 알아야 거기에 맞는 적절한 교육을 제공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바로 학습의 성취, 그러니까 학업의 성취라고 볼 수 있는데 학교에 가서 하는 걸 학업 성취라고 그러고, 또 그 외에 모든 학습은 학습의 성취죠. 그런 학습의 결과, 학습의 성취라고 하는 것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극대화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냥 적당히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백인데 그 능력이 팔십, 칠십, 육십으로 떨어지는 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백이면요, 백을 채우면 제일 좋죠. 그런데 어떤 아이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잠재력인데 백십을 하는 아이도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럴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그런 거를 우리가 어, 보통 이렇게 underachiever라고 하고요. 이걸 부족한 사람이죠. overachiever라는 게 있어요. overachiever라는 게 뭐냐면 잠재력 이상으로 성취를 얻는 그런 사람들을 overachiever라고 그래요. underachiever만 있는 게 아니라 overachiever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학습의 유형을 잘 알아야 그 학습의 유형에 맞추어서 우리가 교육 방법을 적용해야 돼요. 아이들마다 다 다릅니다. 학습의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이 학습의 유형을 부모들은 잘 관찰하고 들여다보고 우리 아이는 어떤 학습을 좋아하는가 거기에 맞춰서 교육을 제공해 줘야 돼요. 인지, 그러니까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 방식은 어떻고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은 어떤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학습 유형을 잘 알아서 거기에 맞춰줘야만 바로 학업 성취, 학습의 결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우리 아이의 학습 유형이 어떤가를 잘 들여다보는, 학습 유형을 단순히 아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학습 유형을 알면 그 다음에는 거기에 맞는 교육 방법을 시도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아이가 학업 성취를 아주 높은 수준까지 끌어올리고, 끌어올릴 수 있도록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학습 유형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듣고 계신 분들은 끝까지 보신 분들이, 어떤 분들은 중간에 어, 그만두시는 분도 계시지만 끝까지 보시는 분 정말 이 내용을 잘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르시면 한 번 더 반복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